이 영상에는 오징어 게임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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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돈도 없는데 어쩌지?
Hey, sister.
응?
나랑 게임 하나 하지 않을래? 나랑 딱지치기를 해서 이기면 백 달러를 줄게. 그 대신 네가 지면 내가 네 싸다구를 후릴 거야.
콜. 이리 대, 이 나.
자, 백 달러.
샹.
너 오징어 게임에 참가해보지 않겠니? 그 게임에서 이기면 사백오십육억 원을 준단다.
콜. 오징어 게임 참여. 한편 한국.
음, 이번 미국에서 열리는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 리스트로군. 뭐야, 얘는 사백오십육 번 성기훈의 딸이잖아. 분명 사백억가량 되는 돈을 전달했을 텐데. 인간의 눈이 멀 만큼의 돈이 있음에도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다고? 이런 독한 것. 그 아비의 그 딸이라더니 아마도 자본력을 앞세워 오징어 게임의 실체를 파악한 후 게임 안에 직접 들어가서 성기훈의 의지를 이으려고 하는 것이겠지. 오냐, 대를 이은 너희 부녀의 대결 내가 직접 받아주지. 오, Korea frontman, hello hello. 현 시간부로 미국 지부의 오징어 게임은 제가 총괄하겠습니다. Yes, master. 자, 그동안 네가 무엇을 준비해왔는지 보도록 하지.
Hey, Asian girl. 죽어!
음? Hey, sister.
컷!
뭐냐?
Yo, easy!
음? 뭐지 대체? 왜 살인게임 자체를 저렇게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거지? 존나 고민. 그분이 부르셔.
응?
어서 와라, 성가영.
아저씨는 그때 아빠 유품을 전해줬던...
그래, 내가 너에게 뭘 좀 물어보려고 불렀다.
뭔데요?
넌 이 게임에 왜 참여한 거지?
돈 벌려고 왔죠.
돈? 사백억은 어쩌고?
내가 사백억이 어디 있어요?
야, 너 경마했냐?
응?
끝까지 나를 농락하려고 하는군.
방금 전부터 뭐라는 거예요 진짜. 난 사백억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안 그래도 사업하다가 망해서 돈도 없어 죽겠구만.
내가 그때 네 아버지 유품이라고 사백억이 든 카드 줬었잖아.
예? 어? 몇 년 전. 아빠 유품이라고 하는 게 뭔 더럽게 피가 묻은 초록색 체육복이랑 카드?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음, 혹시 아빠가 예전에 사용하던 비밀번호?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하셨습니다. 설마 아빠 생일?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하셨습니다. 음? 아! 아빠가 나한테 남긴 유품이라고 했으니까 설마 내 생일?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하셨습니다. 샹! 비밀번호를 삼 회 이상 잘못 입력하여 모든 거래가 일시적으로 중지됩니다. 젠장. 그래 뭐 내 생일날에 총 모양 라이터나 사준 아빠인데 들어봤자 얼마나 들어있겠어? 은행에 가서 새로 인증하고 사망신고서 내고 서류 내고 이러기에는 너무 복잡하잖아. 그냥 가지고만 있어야겠다.
현재.
아저씨 저 집에 가야 돼요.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사백억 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뒷목. 아, 진짜 부녀가 쌍으로 날 개빡치게 만드는구나. 네 자리로 돌아가라.
여러분, 이 게임을 당장 멈춰야 합니다.
여기서 제일 최다 킬한 인간이 뭐라는 거야?
안 돼! 집에 보내줘!
끝!